살아 계십니다. 아멘이시죠? 하나님은 살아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계획한 것 같아도 결국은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오늘 우리에게 주실 아름다운 존귀한 밥상은 정말 존귀한 밥상을 주시기 위해서 오늘 차려놓았습니다. 이 세상의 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인 밥, 만나를 알려주시는 밥상인데, 우리는 밥상에 집중하고 더 아름다운 밥상과 더 우리를 기쁘게 할 밥상을 계속 집중하고 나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만나로 만나주시기를 원하시고 말씀으로 만나주시기를 원하고, 우리가 먹어야 할 양식이 참된 양식이 무엇인지 알려주는 것이 오늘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의미고 살아야 하는 목적이고, 삶의 주관자 되신 주님을 알면 정말 이 세상에서 부럽지 않는 가장 존귀한 자로 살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날마다 매주 이 다윗에 대해서 이 쉽게 지나가야 하는 이 다윗을 왜 이렇게 한 줄 한 줄 우리는 하늘을 바다를 하늘을 다 펴도 이 말씀은 다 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느 날부터 우리 조급함이 들어오니까 모든 것이 빨라지니까, 비행기가 빨라지니까, 도로가 빨라지니까, 차가 빨라지니까 우리는 알게 모르게 빠른 것에 집중해 있어 우리 인생이 너무나 빨리 가고 있습니다. 어제나 제 옷이 예쁘죠? 네, 이 아름다운 옷을 입고 사랑하는 띠띠 태국인 딸을 결혼식에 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막상 한복을 준비해 놓지 못해서 생각하다 보니까 옷장을 다 펼치고 보니까 한복 같은 옷이 하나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입고 걸치고 갔는데, 오랜만에 진짜 결혼식 같은 결혼식을 봤습니다. 남편은 왜 이렇게 오래 해? 이러시더라고. 나는 너무 좋았어요. 왜냐하면 신부의 마음을 읽어지니까. 그날 신부 모든 온 사람이 그냥 50분에 딱 40분에 끝나고, 신부는 자기, 그죠? 자기가 그 기쁨을 금할 길 없어서 눈물로 감사로 정말 두 부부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감격이 여기에 막 가슴에 와닿는데, 모든 순서마다 신부를 집중하고 모든 사람들마다 축하해주고 모든 사람들이 그게 진짜 아름다운 선물이 되어서 함께 기뻐해주고 1시간 넘게 예식을 한 거예요. 그 동두천의 태국교회 거기서. 그러면서 내가, 야, 우리는 언제부턴가 순서를 그냥 형식 결혼 시작했다, 아, 마쳤다, 이걸로 끝나는데 예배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딸이 미국에 있다 보니까 전화를 해도 아무리 그게 해도 딸의 그 마음을 눈으로 보지 못하고 딸의 그 마음을 가까이 보지 못하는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정말 예배 가운데 주님이 자기를 드러내는 곳에 있을까요? 없을까요? 반드시 계십니다. 그 예배 가운데 주님이 오늘 오셔서 이 무지하고 어눌하고 비천한 자의 입술이 아니라 주님이 이 비천한 자의 입술이 아닌 주님의 마음을 주시기 위해서 오늘도 부르셨는데, 우리는 편견으로서 이 짧은 시간 마쳐야 되는 그 많은 일정을 바라보면서 앉아있다면 여러분은 죽은 인생입니다. 우리에게 다시 한번 편견과 모든 상식에서 하나님은 상식이 아니고 살아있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데 내 상식이 항상 앞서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보다 더 하나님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보지도 못하고 그냥 그 많은 시간을 예배 드렸다면서 주님 앞에 왜 그렇게 불안합니까? 진짜 열매는 우리가 이 꽃이 아니고 열매를 위해서 우리를 알곡되게 하시기 위해서 알곡이 사과가 많이 달렸는데 이 사과가 20개 달렸을 때하고 5개 달렸을 때 크기가 알이 다릅니다. 그래서 큰 알 상품을 만들기 위해서 알들은 잘라냅니다. 결국은 알곡을 이 땅에서 만들고자 하는데 우리는 숫자에 보고 내가 모든 것을 좋아하는 것에 집중하다 보니까 우리가 이걸 무엇을 나타내고 싶은 건가? 주님은 우리가 알곡이라고 알려주고 싶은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노아 때 1억 명이 넘어 죽고 8명만 살리는 하나님이 합당하십니까? 공의로우시냐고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보는 숫자가 아니란 말입니다. 수억 면이 있으면 뭐합니까? 영이 없으면, 에덴에서 영이 없어서 어떻게 되었다고요? 육체가 되었으면 뭐예요? 반드시 죽는다 해서 반드시 죽는 것은 정한 이치예요. 저도 기도하면서 가끔 두려운 마음이 생기는데, 그러나 결국은 나는 원래 죽었던 죄와 허물로 죽었던 사람이 되더라고요. 죄가 일이라도 있으면 하나님 나는 갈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런 죄인이 어느 날 많은 많은 사람이 모였다고 해서 많은 것이 있다고 해서 내가 위로를 받지만 결국 우리 에스라가 이번 태어나면서도 좁은 문을 통해서 나오지도 못했어요. 그 좁은 문이 너무 좁았어. 우리가 삶의 동안에 우리 하나님은 이 모든 만물을 통해서 이렇게 자상하고 이렇게 아름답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도 우리는 무엇에 잡혀 있느냐 말씀입니다. 오늘 이 다윗을 보면서 저는 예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우리는 많은 이 세상의 목적이 이 다윗의 성공이 목동이 어쨌든 왕까지 되었으면 성공이라 볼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이 높아진 마음이 아니라 다윗의 이 삶을 보면서 어찌 사울이라는 그 왕에게 뭘로 초대받게 됩니까?
사위라고 불러준 겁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어때요? 왕의 사위가 되면 곧 뭐가 될까요? 사위가 왕이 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졌는데 많은 사람들은 축하해주고 그렇게 하는데 오늘 우리에게 사람들을 통해서 이 사울은 이 다윗을 이렇게 말해줍니다. 자기가 아니라 머리로 말해줍니다. 갈릴리 출신인 그 우리가 진짜 그 예수님이 이때도 지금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사울이 그의 신하들에게 명령하되 너희는 다윗에게 비밀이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왕이 너를 사울이 기뻐하고 모든 신하도 너를 사랑하니 그런즉 내가 왕의 사위가 되는 것이 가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왕의 사위가 되는 게 마땅하다 이렇게 하니까 나 같으면 되게 좋아했을 것 같아요. 우쭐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이 사울의 말 속에는 사울의 신하들조차 이 말이 다윗에게 진심이 아니라는 걸 알게 되고 다윗이 이런 대답을 해요. 다윗이 이르되 왕의 사위 되는 것은 너희가 작은 일로 보느냐? 나는 가난하고 천한 사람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그래도 맞아. 나는 자격이 있지. 옳지. 가하지. 나는 블레셋을 물리친 사람이고 누가 블레셋을 못 물리치고 벌벌 떨고 있을 때 나는 블레셋을 물리쳤으니까 왕이 나를 크게 보고 이렇게 불러주는데 어쨌든 나는 그러니까 당연히 사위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 삶 속에 이렇게 다윗이 좋은 기회가 주어졌는데 다윗은 알고 있습니다. 어떻게 알고 있을까요? 사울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고 결국은 사울의 목적은 다윗을 쉽게 죽이는 방법, 명분 있는 죽음을 죽이려는 게 그게 새로운 기회인데 자기 딸, 첫 번째 딸은 자기가 다윗에게 준다 해놓고 안 줬지. 두 번째 딸이 스스로 다윗을 사랑하니 그 딸을 별미로 이제 죽을 기회를 찾으니까 결국 다윗은 기뻐하기보다는 거기에 요동하지 않습니다. 지금 보이는 왕이 중요하지 않다는 걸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이 사울이 왕인데도 누구를 두려워하고 있어요? 네, 다윗을 두려워한단 말입니다. 우리 속에 뭐가 있습니까? 두려움 있다는 거, 사랑하는 사람한테 우리가 많이 이렇게 몇천 명이 모여있다도 사랑하는 사람이 앞에서 노래한다면 어떻게 했어요? 내 눈은 그 사랑하는 입술에 나를 다하는 고백을 얼마나 딴 사람보다 감동이 되겠느냐고요. 주워 들어도 감동인데, 그러나 이 다윗은 생각할 때 사울의 그 말이지만 죽고 사는 것은 주님이고 왕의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나는 비천하다. 비천한들 비천하다. 난 솔직하게 말하는 거예요. 억지로 합리화시키지 않습니다. 내가 왕 될, 내가 사위가 될 자격이 있다고 내세우지 않는단 말씀입니다. 나는 이래서 사위 되는 거야. 나는 이렇게 해서 사위가 되는 거야. 이렇게 사람들 앞에 우쭐대지 않는단 말씀입니다. 우리는 최근에 이런, 몇 년 전이죠. 최근에 싱가포르에 앤디라고 하는 추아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남성은 뭐가 되고 싶으냐면 이 다윗은 왕이 되는 게 목적이 아닌데 이 사람은 성공이 목적이다 보니까 성공한 사람하고 밥 같이 먹는 게 얼마 하나로 24억 들여서 밥을 먹었습니다. 일엔 버핏과 밥을 먹는 점심 하루 먹는데 한 번 먹는데 몇 억? 2억 24억을 들였습니다. 서행자 본부장 그 권사님이 옛날에 어떤 성공자를 만나기 위해서 돈을 엄청 100만 원 정도 식사비를 드렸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냐 하면 무엇을 하고 싶기에 성공하고 성공자를 만나면 뭐 하고 싶, 뭐 하기 위해서 성공자를 만나죠? 성공하려고. 결국 권위도 마찬가지죠. 뭐 하려고 지금 다윗은 그 권위가 목적이었다면 자기가 권위감을 느끼고 말을 해야 되는데 자기가 권위 없고 비천한 것을 가장 천한 것을 알고 나는 높지 않다고 말하는데 목적이 우리에게 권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높낮이가 아니라 성공이 아니기 때문에 이 다윗은 이렇게 말하듯이 그렇게 하신 분이 계신데 그분이 누구라고요? 예, 예수님이시란 거죠. 오늘 아침 저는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예수님 생각해 보니까 이 땅에 우리에게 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아무도 알지 못하게 예수님만이 아는 비밀을 갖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비밀은 바로 죽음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예수님을 만나다 보니까 저는 모든 게 예수로 풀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겨울이 있어야 죽어야지만 봄이 온다. 이것도 다 예수님 하신 말씀이잖아요. 결국은 우리가 이 땅의 것을 쫓아가는 우리들에게 수억의 사람, 수십억, 수백억의 사람들이 다 땅의 중심인데 이 땅을 만드신 누구를 중심으로 살지 못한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얼마나 이 어리석은 자입니까? 길고 짧은 걸 보고 있단 말입니다. 높고 낮음을 보고 있단 말씀입니다. 우리에게 이 생명을 주신 이 우주 만물을 만드신 그 하나님에게 집중 못하는 우리 어리석음.
이 우주 만물을 보고 모든 걸 감탄하고 아름다워하면서 그분을 만드신 그분 앞에 우리는 집중하지 못하는 이 어리석음을, 지식이 무슨 지식이 있습니까? 아무리 지식이 우상입니다. 말씀을 볼래도 지식으로 보지 마십시오. 반드시 지식은 우상입니다. 예수를 보려고 말씀을 봐야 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오늘 예배드리러 오는 거 누굴 만나러 오셨습니까?
주님,
예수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이 예수님을 만나오지 못한 사람은 반드시 여기서 다 실패자입니다.
주,
100억 상관없으면 저는 솔직히 100억 줘도 기뻐하지만 안 기뻐할 것 같습니다. 진짜 솔직한 심정이에요. 제가 100억 줘도 하나도 기뻐하지 않습니다. 내가 죽음 앞에 직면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에도 저는 죽음 앞에 직면했습니다. 아침에 연구소에서 작년에 이제 2년이 끝났는데 제게 무엇이 가장 희망이냐고 물으시는 거예요, 주님이. 제게 가장 희망적인 거는 제가 마음껏 울 수 있고 제가 죄인이라고 마음껏 고백할 수 있고 그 죄인들이 모이는 곳에 가고 싶은 거예요. 이 세상에는 다 잘난 사람밖에 없단 말씀입니다. 내 주변에는 잘난 것을 추구하고 잘난 것을 목적으로 하는 사람밖에 없는데 죄인이라고 회개할 때 내 마음속에 그 주님이 너무나 크게 들어오는 것이죠. 내가 죄인이라는 것을 알 때 나는 이 땅에서 이 열매에 아직도 버리지 못한 이 열매 우상들이 너무나 많아요. 저한테는. 그 우상들이 버리지 못하지만 그래도 한순간 한순간 내 삶이 정말 성공도 아니고 나의 생명도 아니고 정말 생명 주관하신 그분으로 내가 울 수 있다면, 그분을 구할 수 있다면 그 이상 내가 아침에 말씀을 듣고 저녁에 죽어도 좋다는 사람이 있는데 나는 그 말씀이 있는 곳에 나는 더 깊이 더 주님을 만나러 갔는데 주님은 나를 아주 이 새벽 5시에 나오는데 갑자기 운전이 나는 딱 나오는데 두려움이 확 왔습니다. 무엇 때문에 두려웠을까요? 안개. 저는 생각할 때 뭐 두렵지 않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안개가 있으니까 두려운 거예요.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야. 앞에 하나도 안 보이는 거야. 그것도 산길이야. 그래서 내가 앞에 차가 지나가길래 순간 누구를 따라갈까요?
그쵸.
차를 따라가겠다는 생각, 아무 생각 없이 내가 평상시에는 막 차를 험하게 몰지도 않습니다. 내가 항상 초보다. 앉을 때마다 주님 초보입니다. 주님 운전해 주세요. 이렇게 말하거든요. 앞으로밖에 잘 안 가니까 제가. 그런데 순간을 그 불빛이 주님처럼 <laughs> 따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이렇게 늘 가던 길인데도 우회전을 해야 되는데 이 길로 가고 있는 거예요. 감이 없었어. 살짝. 그러다 보니까 참 여기 아니지 하고 저 차가 가니까 이 차 따라가야겠다. 내가 이렇게 하고 따라오는데 가드레인을 받고 큰 나무가 있는데 거기다 팡 아무 생각이 없어요. 나무가 있는지도 몰라.
뭐 가드레일이 퍽 하더니 나무가 팍 하는 거예요. 그런데 뭐가 탁 쳐서 나를. 그런데 나는 아예 그 아픈 건 하나도 없어요. <laughs> 아픈 거는 없고 <laughs> 거기서 바퀴가 굴러가겠나 안 굴러가겠나 따라가야 된다. 이거밖에 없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차 따라가게 해주세요 하고 이렇게 그냥 시동을 걸리니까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다 보니까 내비가 하나도 이게 못 볼 것 같은 덜덜덜 떨리는 거야 이제. 그래서 가에 세워놓고 뒤에 오는 차가 있길래 나 그 연구소까지 좀 앞에서 천천히만 가주세요라고 하니까 그분이 기꺼이 그렇게 해주셔서 50km로 이렇게 오게 되었는데 오다 보니까 계속 뭐가 냄새가 나요. 그래서 전기차는 불나면 안 된다 하는데 그래 이제 불나는 것까지는 겁나지 않더라고요. 그래 뭐 생명 살아도 뭐 죽어도 어쩔 수 없는 거기까지는 갔어. 아직 현실이 아니겠지 죽지는 않겠지 하는 생각이 주겠죠. 그리고 이제 그 한 12km를 왔는데 와서 보니까 그냥 그 다 녹아내린 거예요. 바퀴가 이렇게 주저앉아 있더라고요.
아이고,
그걸 보면서 아 우리는 이 순간에 내가 보이는 줄 아는데 실질적으로는 죽음 앞에 볼까 뭘까요?
안 보여.
안 보여요. 속으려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돈도? 그게 다 뭐예요? 그 사람들이 하는 말에 내가 500, 1000만 하면 그냥 1억 뭐 이렇게 그 끝자리만 보이는 거야. 그게 안 보이는 거예요. 과정은 안 보이는 거예요. 저도 그 과정은 안 보이고 그냥 뭐예요? 우리는 살면서 다 본다고 생각하십니까? 못 봅니다. 죽음도 못 보고요. 정말 못 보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진짜 좋은 사람이 되고 싶잖아요. 정말 괜찮은 사람 살고 싶은 게 내 목적이었어요. 그런데 내가 50 넘다 보니까 서서히 내가 보이면서 내가 얼마나 안 괜찮은 사람인 줄 알게 됐더라고요. 시기, 질투, 미움, 아픔이 이 속에 있으니까 두려움 때문에 뭔가 자꾸 방어하려는 거예요. 뭔가 자꾸 방어하려고 해. 그러나 이 오늘 다윗도 사울 앞에 죽을 뻔했어 안 했어요? 했는데도 그러나 이미 이 다윗은 이 죽음은 하나님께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이 사울의 말에 미혹되지 않고 나는 나가 되는 거예요. 나는 미천하고 아무것도 아니다. 그랬습니다. 이 땅에서 이 다윗을 통해서 오늘 봐야 할 것은 모든 성경은 예수님을 나타내는데 이 다윗을 통해서 우리는 봐야 할 것은 우리는 어느 날부터 이렇게 뭐가 되냐면 내가 하나님과 멀어진 거는 에덴에서 멀어졌지만 내 속에 그 하나님과 범죄함으로 나는 뭐가 됐을까요?
육체가 된 거죠. 육체가 되면 두려움이 들어옵니다. 죄가 들어오면 육체가 되고 육신의 생각으로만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육체의 생각에서 죽었던 우리들을 살리는 유일한 길인 구약인 다윗을 통해서 하나님을 구하게 하시고, 신약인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님은 이 땅에 죽으러 왔는데도 사람을 구하지 않고 권위를 구하지 않고, 정말 권위 높은 분이니까 낮을 수 있는데 우리는 낮으니까 뭘 찾아요? 우리가 본능적으로 잊어버렸던 걸 뭘 찾게 되었어요? 높은 걸 찾고 있단 말입니다. 아무것도 안 가진 티끌이니까 뭘 찾고 있어요? 가진 걸 찾고 있는데 조금 더 영안이 열리면 뭘 볼까요? 영혼을 볼 수 있단 말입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그 영생을 주님 바라보게 하셔서 6살 때 바라보게 했어요. 뭔지도 모르지만 난 영원히 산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확 넣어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냐면 내가 무슨 안경을 꼈냐고요. 내가 오늘도 주님으로 의의 옷을 입게 되면, 주님을 바라보면 우리 이 땅에 있는 가일이 내가 가족이 뭔가 통해서 낙가될 때 그걸 다시 살리실 분은 더 살리고 계신, 다른 방법으로 살리고 계신 분을 주님을 바라보면 우리는 한 번도 실수하지 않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주님 바라보지 않으면 내가 아무리 외양간에 속아 있고 우리가 금송아지가 있어도 그것은 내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보이는 것은 뭐하기 때문에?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좋고 나쁨을 따라가는 인생이 아니라 정말 본질적으로 나는 무엇을 따라가야 됩니까? 우리에게 잃어버린 영을, 내가 죽었던 우리를 죄인이 주님 하나님 만날 수도 없는 제사를 통해서 제사가 되어주신 예수님을 구할 때 나는 그 제사로 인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가 잃어버렸던 생명인 영이 의가 하나님 의가 내가 부어짐으로 우리는 어떻게 영원한 영생을 볼 수 있는 자가 바로 이 세상에서 성공한 자이고, 이 세상이 두려워하지 않고 어떤 문제 파도를 일어도 우리는 파도에 일비하지 않습니다. 일희일비하지 않습니다. 오늘 이 다윗은 이미 죽음 앞에 섰던 자이고 오히려 자기보다 더 연약한 사울을 보게 됩니다. 우리에게 이런 순간을 보고 따라가는 우리들에게 주님은 오늘도 불러주셔서 오늘 제가 이렇게 이제 오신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것은 정말 생명이라는 거죠. 내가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줘도 이거는 먹으면 죽게 돼 있습니다. 맛있으면 더 빨리 죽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양식은 정말 맛이 없습니다. 그러나 반드시 살게 하십니다.
아멘.
우리는 자꾸 탐심과 탐욕과 욕심과 유세상의 것을 보면 반드시 죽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줬던 것은 영원히 내가 하나 이 모든 것 준 것은 뭘 바라보라고?
제가 그저께 전화를 한 통 받았는데 어떤 목사님이 이런 거예요. 목사님, 내가요 자전거를 타지 않았습니까? 자전거를 탔는데 초보라서 이 비싼 자전거를 탔는데 뭐 꽤 비싸더라고요. 1,000만 2,000만 하더라고요. 탔는데 요걸 자전거도 안 넘어지고 나도 안 넘어지려고 완전 자전거를 꽉 잡았는데요. 내가요 너무 세게 잡아갖고 여기 아팠는데 그 목사님 생각이 났다는 거야. <laughs> 목사님도 아팠는데 내가 전화도 한 통 안 했다 싶어서 너무 꽉 잡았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날 근육통이 <laughs> 왔다는 거야. 그런데 내가요 이상해요. 나는 아니 평지로 가고 자전거 안 탔을 때는 하나님을 그렇게 꽉 안 잡는데 <laughs> 이 자전거 타니까 내가 자전거를 꽉 잡고, 아니 난 꼭 위험할 때만 하나님 꽉 잡더라고요. <laughs> 이런 거야. 맞습니다. 우리는 정말 위험하면 하나님을 잡아야 합니다.
아멘.
이 땅에 어떤 끽소리 못하고 죽음 앞에 저는 몇 번 섰습니다. 1초 상간에 우리는 끽소리 못하고 죽는 거 아십니까? 아니 아름다운 것이 필요합니까? 아무것도 필요 없습니다. 돈이 필요하십니까? 어떤 것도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은 수많은 걸 주셨지만 수억 인구를 주셨지만 그때는 1000년 살았어요. 1억을 다 쓸어버립니다. 뭐였기 때문에 쓸어버리죠? 아니 흙인데 흙 못 쓸어요? 왜 우리는 그 아름다운 것을 보고 계십니까? 하나님 없는 것은 아름답지 않습니다.
아멘.
절대 아름답지 않습니다. 우리가 뭐 아름다운 사람입니까? 제 속에 더러운 게 가득한데, 미움과 시기와 질투 모든 것이 가득한데 뭐가 아름답습니까? 예쁜 옷 입었다고 아름답습니까? 아름답지 않습니다. 주님이 순간순간 내 속에서 역사하지 않으시면 정말 저는 아름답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저는 강한 나팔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람의 인기를 구하지 않겠습니다. 죽어가는 형제들이 너무 안타까울 뿐입니다.
아멘.
이 형제, 저는 그 형제들이 너무나 미쳐있는 것이 안타까운 것입니다. 무엇에 미혹이 되어서, 그죠? 우리 속에 진짜 이상한 미혹이 되어서 두려워하고 잠도 못 자고. 그러나 우리는 주님은 끝까지 나를 놓지 않습니다. 여러분을 끝까지 놓지 않습니다. 내가 잠시 쉬었다고 해서 방황했다고 해서 주님 때리지 않더라고요. 오늘 이 자리가 살아있는 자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영이 나를 주관하기를 원합니다. 오직 우리에게는 많이 먹으면 독이, 지방독이 쌓이듯이 우리 세상을 많이 먹으면 점점점 빨리 죽습니다. 먹은 만큼 빨리 죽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무엇을 말씀을 먹어야 합니다. 우리는 영이 살기 위해서 다시 한번 예수님을 통해서 죄인을 부르러 오신 것이 너무나 나는 죄인이라서 감사를 드립니다. 죄인 아닌 사람들은 다 죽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죄인이 아니었습니다. 제사를 너무나 잘 드렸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내가 제사 드려서 내가 의를 갖고 내가 부유하니까 제사 잘 드리면 부유했기 때문에 그 부를 갖고 주님 왔을 때 부하지 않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오늘도 가장 비천한 자 가운데 계셨던 그 주님이 오늘 내가 아무 자격 없이 이곳에 온 것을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감격을 주십니다. 하나님 영을 부어주십니다. 죄인이라고 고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생명을 부어주십니다.
아멘.
영생을 부어주십니다.
아멘.
우리에게 정말 낮아져야 될 것은 우리는 이미 높아지려고 하는 우리들에게 높으면 결국은 우리는 높은 자가 아니고 이 땅에 높은 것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은 하늘에서 이 땅에 오신 것은 결국 우리를 뭐하기 위해서? 하늘로 보내기 위해서. 하늘에서 우리는 다시 마지막 때 내려오죠. 내려와서 이곳에서 하나님께서 새 하늘과 새 땅을 주실 때 우리는 다시 한번 그 하나님으로 인해서 정말 자격 없는 자는 너무나 기뻐 뛸 것입니다. 자격 있는 자는 나는 제가 왜 여기 왔어? 이러는 자는 그것은 천국이 아닙니다. 무조건 천국은 어떤 자가 갈까요?
진노하는 자.
네, 최고로 죄인들이 누구를 만나서 간다? 예수를 만나서 간다. 우린 죄인들밖에, 죄인 눈에는 뭐가 보일까요? 죄인들밖에 안 보입니다. 다 목사도 죄인이고 막 죄밖에 안 보입니다. 그럴 수가 없다고 누가 주실까요? 그거는 다 마귀가 주는 생각입니다. 그러나